제팔십팔 칙 현사의 세 가지 병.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면 병이 있는 것이다. 훌훌 벗어던지고 말끔하게 씻어낸 자여, 알겠는가? 본칙. 현사 스님이 시중하여 말했다. 제방의 노숙들이 모두 전물이생한다고 하는데, 문득 삼종병인이 찾아오면 어떻게 맞이하겠는가? 눈먼 자는 백추를 잡고 불자를 세워도 보지 못한다. 귀머거리는 산매를 말해도 그는 또한 듣지 못한다. 벙어리는 말하라고 해도 또한 말하지 못한다. 자, 어떻게 맞이하겠는가? 만약 이 사람들을 맞이하지 못한다면 불법은 영험함이 없는 것이다. 여기에 대해 한 스님이 운문 스님에게 청익을 하자 운문 스님이 말했다. 절을 해보라. 스님이 절을 하였다. 이에 운문 스님이 주장자로 찌르려고 하였다. 이에 이 스님이 뒤로 물러났다. 운문 스님이 말했다. 그대는 눈이 멀지는 않았구나. 다시 불러서 앞으로 오게 하였다. 이 스님이 앞으로 왔다. 운문 스님이 말했다. 그대는 귀가 멀지는 않았구나. 운문 스님이 오히려 말했다. 알겠는가? 모르겠습니다. 운문 스님이 말했다. 그대는 벙어리는 아니구나. 이 스님은 여기에서 살피는 것이 있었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현사 스님이 시중하여 말했다. 제방의 노숙들이 모두 전물이생한다고 하는데, 현사 스님은 일찍이 설봉 스님에게서 법을 받았습니다. 전물이생이란 곧 중생제도를 가리킵니다. 중생을 마주하여 부처의 깨달음에 이르도록 가르침을 펼치고 이끄는 것을 말합니다. 그 사람의 근기와 때를 살피고 거기에 맞게 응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번부, 성문, 보살의 근기를 살피고 거기에 맞게 방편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때로는 자세히 설명해 주기도 하고, 때로는 침묵으로 마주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주장자를 세우기도 하고 때로는 주장자를 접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분수에 따라 자리를 편다. 가풍에 따라 베푸는 것이 풍성하기도 하고 검소하기도 하다라고 하였습니다. 문득 세 종류의 병이 있는 사람들이 찾아오면 어떻게 맞이하겠는가? 현사 스님에게는 티끌의 미미함마저도 털어내는 공부가 있었기에 이처럼 삼종병인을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머물지 않음을 옳다고 여기지 않고, 옳다고 여기지 않는 그 자리마저도 머물지 않았기에 세 겹의 옷을 훌훌 벗어던지고 말끔하게 씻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세 종류의 병일까요? 무엇보다도 이것을 제대로 아는 것이 이 일화의 핵심입니다. 눈먼 자는 백추를 잡고 불자를 세워도 보지 못한다. 누가 저 종을 치는 망치를 보지 못하고 법상에서 들어 보이는 불자를 보지 못할 것인가? 만약 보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는 틀림없이 눈먼 자라고 하겠습니다. 눈이 없다면 어찌 본래 면목을 알 수 있을 것인가? 귀머거리는 산매를 말해도 그는 또한 듣지 못한다. 누가 저 북소리 종소리를 듣지 못하겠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한다면 어찌 귀머거리가 아니겠는가? 그가 어찌 나무와 새들이 쉴 새 없이 부처를 말하고 법을 생각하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것인가? 벙어리는 말하라고 해도 또한 말하지 못한다. 그에게 설령 아는 바가 있어도 말로 하지 못한다면 어찌 벙어리가 아니겠는가? 그러기에 옛 사람은 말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설명해 주어도 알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알아도 설명하지 못한다. 알아도 설명하지 못한다 고한 것은 아는 것이 아직 팔다리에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눈먼 자라면 설령 두 눈을 크게 뜨고 보아도 보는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귀머거리라면 설령 두 귀가 뚫려 있어도 들은 바가 없는 것입니다. 저 벙어리라면 아는 바가 분명하여도 어찌 말로 설명해 보일 수 있을 것인가? 저 세 사람은 어떤 자들일까요? 모든 분별과 사량을 떠난 무위의 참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런 자라면 어찌 병이 있는 자라고 했을 것인가? 자, 어떻게 맞이하겠는가? 만약 이 사람들을 맞이하지 못한다면 불법은 영험함이 없는 것이다. 어떻게 맞이하겠는가 라고 물은 것은 이들을 어떻게 저 병통에서 끄집어내 주겠느냐는 것입니다. 불법은 영험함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한 것은 저 세 사람을 그대로 두면 끝내 불법의 영험함을 보지 못할 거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어찌 불법을 알았다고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 한 스님이 운문 스님에게 청익을 하자 운문 스님이 말했다. 절을 해보라. 스님이 절을 하였다. 이에 운문 스님이 주장자로 찌르려고 하였다. 이에 이 스님이 뒤로 물러났다. 운문 스님이 말했다. 그대는 눈이 멀지는 않았구나. 만약 눈이 멀었다면 주장자를 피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그저 저 주장자 아래에서 살림살이를 짓는 처지에 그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편 그가 피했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벗어났다는 것은 아닙니다. 몸이 지팡이를 보고 움직였지만 마음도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 불러서 앞으로 오게 하였다.
이 스님이 앞으로 왔다. 운문 스님이 말했다. 그대는 귀가 멀지는 않았구나. 그가 만약 귀가 멀었다면 그 자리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뒤로 물러난 자리에서, 옳고 그름을 떠난 자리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그저 두 귀를 닫고 오로지 그 자리를 지켰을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 귀머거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스님은 오히려 자기 소구를 벗어날 만한 여지가 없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귀머거리가 아니라고 한 것입니다. 운문 스님이 오히려 말했다. 알겠는가? 지금 그대가 소경도 아니고 귀머거리도 아니라는 것을 내가 증명해 주었는데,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소경이고 무엇이 귀머거리인지를 알겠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어째서 그에게 본분의 풀을 주지 않는가? 이때에는 소리를 짓지 않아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본분의 풀을 주지 않는가라고 한 것은 곧 소에게 부처의 깨달음을 얻게 하는 풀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곧장 깨닫게 해주는 풀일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뒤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소리를 짓지 않아야 한다 라고 한 것은 말로 설명해주고 보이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틀림없이 말을 따라서 자신을 속이고 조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스님은 말하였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여전히 무생법인을 드러내지 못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 원오 스님은 말하기를 두 겹의 공안이다. 창천, 창천이라고 하였습니다. 저 스님은 흡사 죽은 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운문 스님이 말했다. 그대는 벙어리는 아니구나. 모르겠다는 그 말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미 모르는데 무엇을 향하고 무엇을 등질 것인가. 이 스님은 여기에서 살피는 것이 있었다. 여기에서 살피는 것이 있었다는 것은 비로소 저 삼종병인에 대해 거론하는 현사 스님의 뜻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삼종병인일까요? 유마경에서 말하였습니다. 눈으로 색을 보는 것이 소견과 같고 귀로 소리를 듣는 것이 귀머거리와 같다. 또한 장사경잠 스님은 말하였습니다. 눈에 가득하지만 색을 보지 않고 귀에 가득하지만 소리를 듣지 않는다. 문수는 항상 눈으로 가득 색을 마주했고 관음은 귀에 소리가 가득했다. 이상은 눈 멀고 귀 먹는 것은 무엇인지를 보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벙어리이고 무엇이 벙어리가 아닌 것일까요? 다음을 보겠습니다. 하루는 지장계침 스님이 현사 스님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들으니 화상에게 삼종병인화가 있다는데 그렇습니까? 현사 스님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네. 지장 스님이 말했습니다. 규침의 눈, 귀, 코, 혀가 나타나면 화산께서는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이에 현사 스님은 곧 그만두었습니다. 지잔계침 스님을 어찌 벙어리라고 하겠습니까? 지잔계침 스님은 나한계침이라고도 불리웠습니다. 일찍이 설봉 스님을 찾아뵙기도 하였으나 마침내 현사 스님에 이르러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법안종 법안 스님은 바로 지잔계침 스님에게서 법을 받았습니다. 규침이란 곧 옥으로 만든 홀의 옛 글자입니다. 천자가 제후를 봉할 때 내린 신표의 물건으로 아래는 길쭉한 사각형이고 위쪽은 뾰족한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후들은 이 홀을 두 손으로 받들고서 천자 앞에 조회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 설두 스님은 노래하였습니다. 송, 소경의 귀머거리, 벙어리여서는 기이가 아득히 끊긴다. 천상천하에 우습고도 슬프다. 이루는 정색을 가려내지 못하고 사광이 어찌 현사를 알 것인가? 어찌 홀로 빈 창 아래에 앉는 것과 같을까? 낙엽이 지고 꽃이 피는 것에는 스스로의 때가 있다. 게송을 마치고 다시 말했다. 알겠는가? 무공철추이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경의 귀머거리, 벙어리여서는 기이가 아득히 끊긴다. 기이가 아득히 끊긴다라고 한 것은 곧 방편을 따라서 닦는 수행이 점점 무위에 다가갔다는 것입니다. 닦아도 닦는 바가 없는 지경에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저 삼계에 대한 애착을 끊어도 옳다고 여기지 않고, 옳다고 여기지 않음에도 머물지 않는 곳으로 아득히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천상천하에 우습고도 슬프다. 우습다는 것은 지금은 소경이지만 본래는 소경이 아니기 때문이며 지금은 귀머거리지만 본래는 귀머거리가 아니기 때문이며 지금은 벙어리지만 본래는 벙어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슬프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소경이고 귀머거리이고 벙어리라는 것입니다. 이루는 정색을 가려내지 못하고 이루는 눈이 아주 밝은 옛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의 눈이 저 현미경과 같고 망원경과 같지만 정색을 가려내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정색을 가려내지 못했다고 한 것은 청황적백의 색 가운데에서 실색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광이 어찌 현사를 알 것인가? 사광 또한 귀가 아주 밝은 어떤 사람의 이름입니다. 비록 그가 개미가 다투는 소리를 듣고 천리 밖에서 전쟁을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지만 저 그윽한 소리는 가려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세상의 온갖 재주를 가지고 모색해도 저 묘한 소리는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찌 홀로 빈 창 아래에 앉는 것과 같을까? 설령 이루나 사관과 같다고 할지라도 결국 저 흙덩어리를 쫓아다니는 한나라 검둥이에 비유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밝은 햇살이 드는 창문 아래 좌복 위에 앉는 것과 비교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캄캄한 귀신굴에 앉아서 수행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홀로 빈 창 아래에 앉아서 무엇을 할까요? 낙엽이 지고 꽃이 피는 것에는 스스로의 때가 있다. 모든 것이 물처럼 바람처럼 지나갑니다. 아침이 지나고 저녁이 오고 또다시 아침이 이르는 것을 그대로 맞이하고 보낸다는 것입니다. 봄이 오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흘러가는 것을 또한 묵묵히 마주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르러서는 그저 배고프면 밥을 먹고 졸리면 잠을 때리는 시절이라는 것입니다. 억지로 짓지 않아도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르러서는 저절로 향하지도 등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러한 시절이 있어야 비로소 좋은 길에 들어선다는 것입니다. 설두 스님은 다시 말했다. 알겠는가? 어찌 설두 스님이 본분을 깨닫게 하는 풀을 주지 않았다고 하겠는가? 이것을 알 수 있어야 비로소 몸을 돌리는 곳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무공철추이다. 무공철추란 구멍이 없는 쇠뭉치를 가리킵니다. 구멍이 없기에 손잡이를 끼울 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히려 만사를 쉬고 타성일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흡사 저 물건과 닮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본문에서는 말하였습니다. 이 한 구절은 잽싸게 눈을 붙이고 바야바야흐로 볼 수 있다. 만약 헤아리고 의논하면 또다시 잘못 지나치게 되리라. 원오 스님은 끝에 가서 불자를 들면서 말했습니다. 보았는가? 그리고는 곧 선상을 한 차례 내리치고는 말했습니다. 들었는가? 선상을 내려오면서 말했습니다. 말할 수 있는가? 여기에서 만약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한다면 저 세 종류의 병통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라야 벗어나는가?